안녕하세요. 영산대학교 학생 여러분. 어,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지난주에는 제일 편 소요유편을 했죠. 오늘은 이제 제물편으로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난주에 이제 소요유편에서는 음, 물고기 이야기부터 처음 나오죠. 그래서 물고기, 붕이라는 물고기가 북명에서 노닐다가 새가 돼서 하늘을 나르, 나르고 그 날라다니다가 남쪽에 남명, 남명으로 이제 날아가는 그런 얘기를 통해서 어, 어떤 상징적인 이야기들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또 이제 뭐 하루살이, 하루만 살다가 죽는 하루살이라든가, 어, 그 또 몇천 년을 사, 산, 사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어찌 그 하루만 사는 하루살이가 일주일 뒤를 알 것이며 그 다음 봄이나 아, 그러니까 여름이나 겨울을 알 것이냐. 그러니까 그, 그런 비유들을 통해서 그 커다란 시야를 가질 것을 음, 좀 더 커다란 시야를 가지면서 여유를 가지고 노니는 그런 어떤 상태를 일 편에서 어, 우리는 함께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자 칠 편이 하나의 어떤 마음의 여행이라고 그러나요? 이제 그런 일곱 개의 단계로 되어 있다고 그러는데요. 오늘은 이제 소요유편에 이어서 어, 이제 제물편이죠. 자, 제물편은 이제 나왔네. 네. 제물, 제물론편. 제물론이 뜻이 뭐라고요? 모든 것, 모든 것이 어, 같다. 한결같다. 이제 그 이야기를 음, 어떻게 풀어나가고 있는지 한번 오늘 시간이 되는 만큼 읽어봅시다. 남각자기가 책상에 기대어 앉아있다가 하늘을 우러러, 우러러보며 빙그레 미소 지었다. 육신이 해체되어 흡사 몸이라는 짝을 버린 듯 했다.
여러분 이런 경험을 해본, 해보았나요? 뭐, 자기의 몸을 잊어버린 듯한. 글쎄요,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산보를 어, 마구 이렇게 한 삼십 분 이상? 그러다 보면은 자기 육신이겠죠. 자기를 잃어버리고 그 산속에 어떤 빛과 함께 그 하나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올 때도 있고, 또 그림을 그리는데 가끔은 그림을 그리면서 얼마나 지났는지 모를 때, 이런 때를 얘기하는 게 아닐까요? 그 옆에서 안성자유가 앞에서 모시고 있다가 물었다. 무, 무슨 까닭입니까? 육신을 마른 장작 같게 하고 마음을 참으로 불 꺼진 재와 같게 할 수 있나요? 지금 책상에 기대어 계신 모습은 예전에 선생님 모습과는 아주 다릅니다. 그랬더니 남각자기가 대답했다. 어나 어리석구나. 그런 질문을 하다니. 지금 나는 나를 잊었는데 자네가 이를 알겠는가? <laughs> 질문이 어폐가 있다는 거죠. 어? 나를 잊고 있는데 그것이 어떠냐고 이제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네는 사람의 피리 소리는 들었어도 땅의 피리 소리는 못 들었을 게야. 설령 땅의 피리 소리는 들었더라도 하늘이 내는 피리 소리는 못 들었을 것이네. 자유가 말했다. 부디 그 도리를 말씀해 주십시오. 자기는 대답했다. 대지가 내쉬는 숨결을 바람이라고 하지. 이 대지가 내쉬는 숨결 같다고 했죠. 아, 소요 유편에서 그 붕이 곤이 되어 하늘을 날라서 바다로 날아가는 그때 이제 그, 그 숨이 대지가 내쉬는 숨, 숨결과 같다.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게 바람이다. 그게 일지 않으면 그뿐이지만 일단 일었다 하면 온갖 구멍이 다 요란하게 울린다. 한번 그 숨을 확 내뿜으면 온갖 구멍이 다 요란하게 울린다. 너는 저 윙윙 울리는 소리를 들어봤겠지?
산림 높은 봉우리에 백 아름이나 되는 큰 나무 구멍은 코와 같고 입 같기도 하고 귀와 같고 옥노 같기도 하고 술잔 같기도 하고 절구 같기도 하고 깊은 웅덩이 같기도 하고 얕은 웅덩이 같기도 하고 거친 물소리 같기도 하고 싱싱 화살나는 소, 소리, 나지기 나무라는 소리, 어, 소리와 같다. 이제 그 산림 높은 봉우리에 백아름, 한아름이 이제 이 팔 하나죠. 백아름이라는 너무너무 큰 구멍인 거죠. 어, 실제 이런 나무가 있을 수는 없지만, 어, 상상의 세계를 통해서, 어, 어, 좀 더 상상하는 세계 속에서 우리는 시야를 넓힐 수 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이제, 음, 그 비유를 쓰는데 굉장히 스케일을 크게 해서 비유를 씁니다. 어, 흐흑 들이키는 소리, 외치는 듯한 소리도 있고, 울부짖는 듯한 소리, 웅웅 깊은 데서 울려나는 것 같은 소리. 앞바람이 가볍게 소리를 내면 뒤따라, 뒤따르는 바람은 보다 더 무거운 소리를 낸다네. 바람이 살짝 불면 구멍들은 가볍게 응당하고, 응답하고, 바람이 사납게 불면 온갖 구멍, 구멍들은 크게 화답하다가 사나운 바람이 그치면 구멍들은 조용해지네. 혼자 크게 흔들리기도 하고 가볍게 흔들리기도 하는 것을 보지 못했던가. 그랬더니 자유가 말했다. 그렇다면 땅의 피리란 땅 위에 있는 온갖 구멍이 내는 소리이고 사람의 피리란 대나무의 그것이군요. 그런데 하늘의 피리란 어떤 것입니까? 그럼 이제 묻죠. 자기가 대답했다. 하늘의 피리란 사람의 말이라네. 사람마다 하나, 하는 말이 각각 다르지만 스스로 소리를 내는 것이라네. 사람이 하는 말, 이건 스스로 내는 말이잖아요. 근데 모두 스스로 얻은 소리인데, 아이고, 말소리를 내는 건 누구인가?
아, 미안. 음. 말소리를 내는 건 그 누구일까요? 커다란 지혜는 아주 한가롭지만 자그마한 지식은 모두 몹시 바쁘다네. 왜 그럴까요? 커다란 지혜는 어, 단순할 수도 있죠. 그 보통 그런 얘기하죠. 모든 진리는 하나로 통한다. 그러나 그 하나로 통하기 위해서 그 잔가지들의 자그마한 지, 지식들은 그것들이 이제 하나로 통하는 그 과정상에 몹시 바쁘게 되죠. 훌륭한 말은 담백하고 맑으나 하찮은 말은 따지고 헤아린다. 이제 좀 바쁘기 시작하네요. 잠들어서도 쉴 새 없이 꿈을 꾸고 깨어남을 화, 깨어나면 활동을 시작해. 사물과 접촉하면서 나날이 서로 다투게 되죠. 싸우는 사람 중에는 우유부단한 사람, 음흉한 사람, 치밀한 사람 등 갖가지이다. 조금, 조금 두려운 일에도 어쩔 줄 몰라 하면서도 크게 무서운 일에는 두렵지 않은 채 한다. 크게 무서운 일에 정말 어, 신경 써야 될 일은 보통은 그 눈앞에 있는 일들을 처리하느라고 어, 그냥 모른 척, 두렵지 않은 척 지나가는 경우가 많죠. 그 말타를, 그 말투는 화살을 쏘는 것 같이 모질어 시비를 판결하는 재판, 재판관이라도 된 것 같다. 말투가 화살 쏘는 것 같이 아주 그냥 내뱉죠. 그러면서 자기만이 옳다고 시비를 판결하는 재판관이라도 된 것 같은 그런 말투로 쏘아대요. 무언가를 감추는 경우 마치 목숨이라도 되는 듯 마음속에 꼭 품어 어떻게 해서든지 고집으로 이기려 한다. 어, 맞는 말이라면 고집을 피울 필요가 없죠. 그러나 어, 뭔가 감추고 감추고 꼭 어, 이기려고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승리를 지켜 끝까지 떠나려, 아, 떠나지 않으려 한다. 그래서 어, 이기기 위해서는 끝까지 떠나지 않고 마지막까지 이제 이기려고 한다는 거죠. 따라서 가을과 겨울의 차가운 기운과도 같이 그는 나날이 소진해 간다. 예, 무언가 감추면서 그 감추는 게 사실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 어, 기본적인 걸 어떤 관계라든가 사랑이라든가 존경이라든가 모신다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제껴두고 지금 당장에 그 이익을 추구하면서 어, 이기려고 하고 이기, 이겨야만이 그걸 얻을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것들이 아까 그 소요품에서 얘기했던 좁은 시야의 것들이죠. 그래서 저, 그 좁은 시야로는 하루살이 같이 살면 음, 그 붕, 붕, 붕이 곤이 되어서 나르는 듯한 그런 자유를 만끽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는 이기고자 하면서 나날이 소진해, 나, 삶을 소모하면서 소진해 가게 된다는 거죠. 이런 인물은 자기 주장에 푹 빠져 다시는 참됨을 회복할 수 없다. 끝까지 이제 욕심이, 욕심이 욕심을 낳죠. 욕심에 억눌려 무언가에 꽉꽉 막히는데 늙을수록 더해진다. 이 같은 사람은 죽음에 가까워진 마음을 어, 회복, 원래대로 회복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빡빡해지고 그러면서 어, 소진되죠. 그렇게 되면은 원래의 그 아기 같은 생기 발랄함 이런 것들로 회복될 수가 없다는 거죠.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기뻐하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고 슬퍼하기도 하고 즐거워하기도 한다. 또한 걱정과 한탄을 하기도 하고 변덕을 부리거나 집착하기도 한다. 어, 또 재앙을 당하기도 하고 교만을 부리기도 하며 솔직하기도 하고 꾸미기도 한다.
그런데 진정한 기쁨은 허에서 나오지만 곰팡이는 습한 곳에서 생긴다. 그러니까 진정한 기쁨이라는 게 허에서 나온다는 건 그 자기의 집착, 그런 욕심, 그런 것들을, 어, 내려놓았을 때 진정한 기쁨이 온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끝없이, 왜냐하면 집착하면 집착할수록 거기에서 원래 그 삶이 집착하면 할수록 그것, 그것은, 어, 멀어져 가게 돼 있어요. 왜? 다른 것들을 배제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서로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떤 집착을 하고 있나요? 조금 집착보다, 음, 좀 더 자기가 진정 원하는 것들을 생각하고 그런 어떤 욕구? 욕구와 이제 욕심이 다른 건데요. 그런 욕구를 향해서, 어, 나아가는 거하고 좀 더 나, 나은 것을 위해서 무리를 한다면 그것이 집착이 되기가 쉽죠. 그래서 장자에서 하는 얘기는 그런 어떤 절대 자유와 자연스러움, 그런 삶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 얘기해요. 그래서 이런 곰팡이는 습한 곳에서, 곰팡이가, 곰팡이가 썩는 거잖아요. 부패하는 거죠. 그거에 그 곰팡이가 햇빛이 밝고 그런 곳에 피지 않는다는 거죠. 아침과 저녁이 바뀌어도 왜 그런지 알지 못한다. 그만두자. 이제 그만두자. 아침과 저녁도 이를 얻어 생긴 것이다. 저것이 없으면 내 몸이 있을 수 없고 욕심이 없으면 저것이 기탁할 곳이 없다. 아, 미안. 육신이 없으면 저것이 기탁할 곳이 없다. 그러니까 욕심이 말하는 거죠. 이 몸이 있기 때문에 그 몸의 안이함을 위한 그런 것들로 계속 차게 돼, 가득 차게 된다는 거죠.
육신이 없으면 저것이 기탁할 곳이 없다. 이것을 얻으면 도에 가까우리라. 그 육신의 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이것이 진정한 내 마음 속에 그 본성을 따르지 않게 되면 그것이 어, 욕심이 계속 욕심에 이제 끌려다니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자기의 본성, 자기가 진짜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그런 어떤 자유로움과 평화로움, 이런 것들이 삶의 어, 어떤 질서가 되어야 하는데 계속 혼란이 가져온다는 거죠. 그렇지만 본래 그러함으로, 본래 자연이죠. 본래 그러함으로 따로 그 무엇이 부리는지 모르겠다. 자연스럽게 이제 가자는 거죠. 참된 자기가 있기는 있지만 다만 그 조짐은 알 수 없고 참된 자기의 움직임은 일상에 있어 또렷하나 그 모습을 찾을 수 없다. 진정한 어떤 음, 자기, 본성을 얘기하죠. 참된 자기는 실재하지만 형태가, 형체가 없을 뿐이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참된 자기라는 건 내 안에 있지만 그것을 내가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찾을 수는 없다는 거죠. 그렇지만 내 안에 있다, 있고 그걸 알 수는 없지만 그러한 상태로 가기 위해서는 오히려 어떤 육신, 육체적인 것, 육체적인 것에서 어, 육체적인 어떤 욕구에 휘둘리지 말고 좀 더 어, 자유로운 자기를 찾아야 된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은 다시 한번 읽어보고 되새기면서 어, 생각나는 거 있으면 음, 무슨 얘기를 해도 좋죠. 그거는 나의 생각이고 그 생각을 기록해 놓는다는 거는 또 하나의 그 나의 어떤 내면 그런 것들을 들여다볼 수 있는 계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이렇게 같이 읽어보기도 하지만, 어, 한번, 어, 정말 내가 원하는 건 무엇인가? 내가 내 육신의 그런 어떤 욕심으로 내 진정한 삶을, 어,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나는 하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합니다. 다음 주에 봐요.